투바이투는 코로나 시대의 한강공원 이용에 대한 건축적 대안입니다. 공간과 데이터 그리고 아이티 기술의 단순한 접목을 통해 팬데믹의 상황에도 시설의 완전한 폐쇄 없이 안전하게 한강공원을 이용할 수 있는 건축적 시스템을 투바이투는 제안합니다. 한국의 코로나십구에 대한 대응은 세 가지 이유에서 세계적 찬사를 받았습니다. 첫째, 한국은 컨택 트레이싱, 즉 접촉자 추적을 과학적인 방식으로 수행하였으며, 둘째, 이렇게 추적된 접촉자에 대한 광범위한 테스팅을 통해 확진자를 빠르게 찾아내었고, 무엇보다도 이 두 체계를 통해 한국은 완전한 락다운 없이 일상 속에서 코로나십구의 전파를 차단할 수 있었습니다. 이 삼 단계의 방역 체계에서 한강공원은 첫 번째 단계, 즉 접촉자 추적에서 큰 방역적 취약성을 갖습니다. 카드 사용 기록 등과 같은 흔적이 남는 민간 시설과는 달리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는 한강공원은 접촉자를 특정하는 데 큰 어려움이 따릅니다. 이러한 한강공원의 방역적 취약성을 투바이투는 단순한 건축적 intervention과 아이티 기술의 활용을 통해 해결합니다. 잠원 한강공원의 한 잔디밭을 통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평소에는 시민에 의해 자유롭게 점유된 잔디밭이지만 팬데믹의 상황에는 지자체의 서버 그리고 이용객의 앱과 연동되는 이 미터 by 이 미터의 그리드가 깔리게 됩니다. 한강공원을 이용하고 싶은 이용객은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이용 시간대를 설정하고 그리드 내에서 원하는 잔디밭의 위치를 선택합니다. 예약이 완료되면 이용객은 예약한 영역을 힘들게 찾을 필요 없이 에이알 앱을 바탕으로 예약된 장소를 찾아가면 됩니다. 사용 가능한 잔디 영역은 안전거리인 이 미터 이상의 거리를 두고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에 따라 가변적으로 운용되며 본인 인증을 거쳐야만 예약이 가능하기 때문에 혹 확진자가 발생하더라도 인근 이용객의 접촉자 추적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익명성과 자유로움이 매력인 한강공원이지만 코로나 시대에는 시민 전체의 안전을 위해 적절한 타협이 필요합니다. 투바이투는 최소한의 규제로 팬데믹 상황에서 한강공원이 락다운 없이 공공성을 유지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렇게 코로나 시대를 위해 구축된 시스템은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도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투바이투 유닛에 다양한 typology를 부여하고 어플리케이션으로 유연하게 예약을 받으면 한강공원이 보다 역동적이고 시민 참여적으로 변화할 수 있습니다. 물리 공간인 한강공원과 가상 공간인 인터넷 커뮤니티를 연결해주는 일종의 플랫폼이 되는 것입니다. 아, 물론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는 기존의 방역을 위해 수집되던 이용객의 모든 개인정보는 암호화됩니다. 크고 멋진 건축물보다 일상 속 소중했던 나무, 잔디, 그리고 바깥 공기가 더 소중해진 지금 투바이투는 단순한 건축적 개념과 아이티 기술을 통해 팬데믹 상황에서의 한강공원의 공공성 유지를 도모합니다.